안녕하세요. 서대문구 공동육아 나눔터 공육톡톡의 담당자입니다. 오늘은 이곳 공동육아 나눔터로 오시는 길을 안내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공동육아 나눔터에 방문해주실 때에는 주차 공간이 매우 협소하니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 음? 오잉? 수상한 당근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공동육아나눔터의 마스코트 토품이입니다. 히히. 지금부터는 제가 서대문구 공동육아나눔터로 오시는 길을 알려드릴게요. 서대문구 공동육아나눔터는 홍제일동 자치회관 이 층에 위치했어요. 주차 공간이 협소해요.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려요. 그럼 저와 대중교통을 타고 공동육아 나눔터로 가볼까요? 우선 지하철을 이용하신다면 무악재역에서 하차해주세요. 무악재역에서 하차 후 사 번 출구로 나왔어요. 그대로 쭉 직진해주세요. 신호 건너실 때는 주위를 잘 살피는 거 아시죠? 신호를 건너서 쭉 직진해주세요. 공동육아 나눔터로 가는 길은 늘 설레요. 히히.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곧 좌회전입니다. 여기서 왼쪽 골목으로 들어가 주세요. 저 앞에 홍제일동 자치회관이 보여요. 여기는 일 층 출입구인데요. 이제 공동육아 나눔터로 가볼게요. 공동육아 나눔터는 이 층이에요. 잠시만요. 승강기를 이용하신다면 출입문 계단을 오르기 전 왼쪽을 봐주세요. 승강기 위치는 지하 일 층입니다. 잘 따라오셨죠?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서 왼쪽에 노란색 문을 지나가면 도착입니다. 만약 버스를 이용하신다면 이렇게 와주세요. 안산초등학교 방면으로 가는 무악재역에서 하차하신 후에는 오른쪽 신호등을 건너주세요. 그리고 우회전해서 쭉 직진해주세요. 직진하시다가 여기서 좌회전하시면 정면에 홍제일동 자치회관이 보여요. 만약 반대편 인왕산 홍제원 아파트 방면으로 가는 무악재역에서 내리셨다면 왼쪽 신호등을 건너주세요. 그리고 건너자마자 바로 우회전하여 직진해주세요.
신호도 조심히 건너주세요. 신호를 건너신 후에도 계속 직진해주세요. 여기서 좌회전하시면 정면에 홍제일동 자치회관이 보여요. 공동육아 나눔터로 오시는 출입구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삼 층 출입구인데요. 홍제일동 자치회관 삼 층에는 새싹도서관이 있어요. 공동육아 나눔터는 이 층에 있어요. 승강기를 이용하시려면 출입구 오른쪽에 있는 새싹도서관을 지나 왼쪽으로 직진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내려오셔도 돼요. 공동육아 나눔터로 오시는 길 아주 쉽죠? 언제나 환영해요. 그럼 이만 또 봐요.